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오사카 구로문 시장 인근에 나와 있는데요. 오사카 도톤보리 동쪽 구로문 시장 인근에 위치한 다테다치, 동네 골목상권 작은 야키토리 전문점입니다. 야끼니쿠가 소고기구이 전문점이라면 야끼토리는 닭구이 전문점입니다. 우리나라 고깃집 중 삼겹살집이 대중식당이라면 반대로 일본의 대중식당은 야키토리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일본에는 정말 많은 야키토리 집들이 각기 다른 특색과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리뷰할 다테다치라는 야키토리 집은 스탠딩 바 시스템으로 서서 먹는 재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서서 먹는 야키토리 집은 어떤 매력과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이곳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긴테츠 니혼바시역에서 가장 가깝고요. B-29번 출구로 나가면 동선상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업장은 식당들이 즐비한 골목상권에 위치해 있었고요. 여기가 간판도 없고 정말 조용하게 장사를 하고 있어서 일본어를 잘 모르는 여행객이 지나가다 밖에서 보면 전혀 야키토리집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식당을 발견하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날 원래 예정된 일정으로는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작게 운영하는 50년 넘은 야끼니쿠 노포 식당에 방문하려고 했었는데 거기가 하필 이날 휴무였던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1시간 동안 골목이란 골목은 전부 뒤져서 발견하게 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내부는 아늑하고 분위기 끝내주는 소규모 업장이었는데요. 테이블은 전체 다찌로 되어 있고 우리나라 문화와 다르게 너무 재밌었던 게 일본은 식당도 서서 먹는 문화가 있다는 건데요. 특히 역 주변에 업종마다 스탠딩 시스템을 가진 식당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レモンチューハイおかわりで。
レモンチャイ、はいよ、レモン一丁です。はい、心です。どうぞ。
다음 메뉴판입니다. 야끼토리 메인 메뉴는 식당 한켠에 걸려 있었는데요. 100엔부터 250엔까지 부위마다 가격이 다르게 책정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꼬치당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는 게 이곳만의 큰 매력으로 느껴졌습니다. 이외에 튀김이나 야채 등 사이드 전체 메뉴는 테이블 앞에 있어서 구글 번역으로 참고할 수 있었고요. 뒷면은 주류 메뉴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お焼き鳥。
야키토리 야끼동.
あ、丼はないんです。丼は売ってない。
아, only 야키토리.
鬼 <laughs> 焼き鳥は売ってます。
아, 야키토리만.
焼き鳥はある。はい。
야키토리만. 아, はい. 아, 찌꾸네.
うん、つくね、ミートボール。
아, 찌꾸네.
おすすめ。焼き鳥のおすすめ。 <laughs> 全部食べる。
セセリとか。
セセリ、ね、
아, 찌리.
ズリ、ズリ、いける？
찌리? 들어본 것 같은데, 찌리.
5本。
예, 다섯 가지.
オッケー、はい。
여기 지금 다 일본어여가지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これが、 beer。
예.
Is beer.
아, this.
オッケー。
Yes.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
삿포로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와, 아 진짜 삿포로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옛날 삿포로 느낌 아니야? 그지? 이거 봐봐, 느낌 봐. 이거 진짜 무슨 야인시대에 나올 만한 그 삿포로거든 지금. 그 혼마치 거리에서 하야시하고 그 옆에 그 여자, 그 사람이 김두한 좋아했잖아. <laughs>
일본 병맥주 맛은 어때요?
진짜 맛있어. 다리도 아프고 하니까 힘들어서 그런지 더 맛있습니다 지금.
これね、店に結局東京しかないから行けないから。
아, 이거는 닭의 간이라고 합니다. 위에 파하고 그다음에 이제 레몬하고 이렇게 같이 나오네요. 맛있겠다. 우와. 진짜 살짝 익혀주셨다. 공기가 미열로 살짝 있을 정도고요. 간의 부드러운 식감이 다 느껴집니다. 이거는 거의 레어 정도로 지금 익혀주신 것 같은데 닭 비린내 하나도 없어요. 와, 젤리, 마시멜로우처럼 입에서 싹 풀어집니다. 정말 닭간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습니다. 정말 크리미하면서도 단맛이 살아있네요.
シカゴの
自分でビジネスやろうと思ったら、
さらされたくない。
세세리 네, 넥.
で、軟骨。これがズリ。
나오는 것마다 이렇게 다 레몬하고 이런 게 다 뿌려져 있네요. 그 일본 깻잎 그거 뭐였지?
시소.
시소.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거 혼술하기 진짜 좋다 여기. 확실히 업장이 작다 보니까 그 굽기의 디테일이 있습니다. 정말 사소한 거 하나하나 신경 써서 구워주시네요. 맞네. 오돌뼈. 와, 예술이다. 지금 여기에 닭의 그 가슴 연골이거든요. 아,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쫄깃쫄깃한 식감하고 이거 오드덕거리는 식감이 같이 있으니까 진짜 황홀하고 굽기가 다 좋아요. 그래서 뻑뻑하지도 않고 수분감이 살아있습니다. 아, 이것도 손질해 주셨네. 진짜 짭조름하게 잘해주신다. 야, 맥주랑 먹었을 때가 기가 막히네. 와, 지금 이 나오는 노래도 너무 좋고 이 벽지 봐봐. 와, 진짜 약간 노포 컨셉, 그지?
네.
살짝 그런 느낌 같은데 좋습니다. 야, 쯔꾸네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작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네.
와, 간장 소스가 다르다. 여기도 안에 시소가 들어가 있는데 시소가 익으면서 은은하게 나는 향이 있거든요. 정말 감칠맛이 좋습니다. 쯔꾸네는 어떻게 보면 그 야끼토리 집들만의 그 얼굴이거든요. 근데 아, 쯔꾸네 정말 맛있네요.
음,
야키토리 소스. 와, 살다 살다 처음 먹어봅니다. 남아쯔꾸네. 말 그대로 닭 생고기입니다. 정말 신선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쯔꾸네. 양념은 약간 데리야끼 소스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마 여기서 직접 만드시는 것 같아요. 어? 와, 진짜 맛있어.
맛있다고요?
솔직히 닭육회라는 느낌 안 들어. 그 생선회 같은 거 그게 그냥 다져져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 와, 이거 완전 술안주인데 와, 진짜 맛있다. 잠깐만.
朝、 morning、死んだ鳥。
아, 당일 도축한 걸로 무조건 해주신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축복받은 거예요. 왜냐면은 닭 한 마리거든요, 이게. 와, 아, 진짜 닭육회라고 믿겨지지가 않아. 우리나라에서 이거 닭육회 먹으려면 저기 전라도 같은 데 가야 되잖아. 야, 정말 수준급입니다.
つくね、スコッチエッグです。
약간 다른 방식의 찌끄네인 것 같은데 안에 이제 계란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겉으로 이렇게 이제 찌끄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것도 색다른 느낌이네요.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미쳤다. 반숙으로 익힌 다음 그 다음 빠르게 튀긴 것 같은데 촉촉하면서 누구나 좋아할 맛. 아, 이거 추천해주신 이유를 알겠어. 마지막에 먹기 너무 좋다. 딱 먹으니까 포만감 싹 드네. 진짜 예술 그 자체 이거는.
역시 야키토리는 본토가. 아,
이 분위기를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 사람들하고 뒤섞여서 정말 이 먹는 거기 다 현지잖아.
이게 바로 힙한 그런
힙한 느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테다치 장단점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본은 닭의 품종도 다양하고 닭을 구이로 하는 야끼토리 전문점들이 워낙 많은 만큼 맛으로만 보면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다테다치 같은 경우는 저가형의 합리적인 가성비를 추구하는 컨셉에 소규모 업장치고도 디테일이나 전문성이 좋았습니다. 특히 생쯔꾸네나 닭강같이 생으로 먹는 부위는 판매자 입장에서도 주의가 필요한 부위인데요. 직접 먹어본 입장에서도 닭의 비린내 하나 없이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업장에서 나오는 이곳만의 감성이 있었고 직원분들의 서비스 마인드도 모두 좋으셔서 혼술이나 술안주 겸으로 간단하게 먹기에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싶네요.
단점으로는 먼저 꼬치당 가격이 저렴한 만큼 한 꼬치에 나오는 양도 작게 나오기 때문에 2차나 3차로 방문하는 경우가 아닌 식사 겸으로 방문하는 분들은 양이 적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요. 일본은 스탠딩 시스템 자체가 워낙 대중적이지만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분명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서서 먹는 시스템인 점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소규모 업장 특성상 야끼토리 부위가 12개 정도로 세세하게 전체 부위를 전부 다루지는 않고요. 평소 고급 포지션의 오마카세 같은 야끼토리를 선호하셨던 분들이라면 크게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겠네요. 저는 일본에서 먹었던 대중 스타일의 야키토리 집 중 여기가 가장 제 스타일이 잘 맞았고요. 특히 한국 패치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현지 맛집이라는 점에서도 여행하고 있다는 느낌이 제대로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컨셉의 야키토리 집을 선호하신다면 오사카 여행하실 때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